근데 통증은 거의 없습니다. 저는 꼭 시간을 내서라도 LDM을 꼭 받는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류이드TV 류세정 원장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닥터류이드TV의 마취없이 시리즈죠. 마취없이 엑소좀 맞아보기 시술을 준비했는데요. 저는 바늘고주파인 실펌엑스 장비를 이용해서 엑소좀 시술을 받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시술을 받을 엑소좀은 바로 ASC 플러스 엑소좀입니다. 그래서 1제와 2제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 1제는 엑소좀 동결건조 파우더예요. 줄기세포 배양액이 아니라 실제로 50억 개의 엑소좀이 들어가 있는 진짜 엑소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제 엑소좀이고요. 두 번째로 2제인데요. 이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액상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피부에 좋은 아미노산이라든지 비타민, 그리고 성장인자 같은 영양 성분이 있어서 시술을 받으면은 2제인 영양 성분이 즉시 피부를 좋아지게 만들어주고, 동시에 1제인 이 엑소좀이 피부에 작용을 해서 피부를 튼튼하고 건강하게 만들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유튜브를 보고 저희 병원에 굉장히 스킨 부스터를 하러 많이들 와주시는데요. 그 중에서도 엑소좀은 특히 한 달에 100건 정도 하고 있어요. 특히 효과가 좋은 경우를 정리를 해드리면요. 첫 번째, 바로 여드름인데요. 엑소좀은 항염 효과와 피부 재생 효과가 뛰어나서 화농성 여드름이나 면포성 여드름, 그리고 여드름이 가라앉으면서 남은 붉은 자국뿐만 아니라 까맣게 변한 색소 침착까지 모두 개선해주는 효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여드름 때문에 엑소좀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두 번째, 모공과 잔주름인데요. 콜라겐이 합성이 되면서 엑소좀 시술을 받으면 진피가 튼튼해지고 건강해지면서 이제 잔주름이 개선이 되고 모공까지 축소가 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세 번째, 마스크로 인한 접촉성 피부염이나 그 다음에 아토피 피부염이 굉장히 심하신 분들이 치료 목적으로 엑소좀을 굉장히 많이 받으러 오시는데요. 아토피 피부염이 굉장히 심한 고객님이 계셨는데 엑소좀을 단 1회를 받고 나서도 굉장히 피부가 좋아지셨어요. 그래서 그전에는 물 세안만 해도 피부가 너무 따갑고 아무것도 못 바르고 있었는데 엑소좀을 단 1회차만으로도 굉장히 피부가 튼튼해지고 염증이 가라앉는 효과를 보셨어요. 엑소좀의 시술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요. 지난번에 무통 스킨부스터 영상에서도 다루었었는데 첫 번째, 레이저를 이용해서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희 병원의 경우에는 바늘고주파인 실펌엑스로 많이 시술을 하고 있고, 바늘이 들어가면서 피부에 물리적 자극을 주고 바늘 끝에서 고주파가 한 번 더 나가서 콜라겐 재생을 더욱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MTS가 있는데요. 피부에 미세한 홀을 내주고 나서 엑소좀을 도포하는 방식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너무너무 아픈 손주사가 있죠. 네 번째로 초음파나 전류를 이용해서 관리를 통해서 엑소좀을 침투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실펌엑스를 이용해서 얼굴 전체에 엑소좀이 침투될 수 있도록 홀을 만들 거고요. 그 다음에 초음파 관리 장비인 LDM을 이용해서 엑소좀을 진피까지 효과적으로 침투될 수 있도록 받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오늘 마취 없이 엑소좀 맞아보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클렌징을 하고 왔고요. 마취 없이 엑소좀 맞아보기 셀프 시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실펌 팁을 준비했는데요. 실펌 팁은 일회용이고 개인마다 사용을 하는 거고요. 이 바늘이 들어갔다 나오면서 진피까지 엑소좀이 침투할 수 있게 길을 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바늘이 들어가는 게 거의 안 보이실 거예요. 특히 실펌엑스는 이 300마이크로미터까지 시술이 가능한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또 통증이 거의 없는 장점이 있는데요. 시술 직후에 얼마나 붉어지는지, 그리고 시술하면서 제가 얼마나 아파하는지 한번 눈여겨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팁이 닿으면서 바늘이 들어갔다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근데 통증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시술 직후에도 붉어짐도 별로 없죠. 이전에 주사 시술로 했을 때 피가 철철 나고 엠보싱이 생기는 거에 비하면은 이건 정말 편하게 받으실 수 있는 시술이에요. 보시다시피 팁이 좀 큰 편이에요. 그래서 면적도 커서 시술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팔자주름도 이렇게 당겨서 지금 절반 넘게 했는데요. 실제로 오른쪽은 붉은기가 거의 없습니다. 리쥬란 했을 때랑 비교해보면 이 정도면 사실 아무것도 아니죠. 정말 눈 감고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마취 없이 받지만 실제로 마취 크림을 10분 정도 하고 나서 받으시면 거의 통증이 없어요. 이렇게 얼굴 전체에 지금 실펌 X를 했는데요. 약간의 붉은기는 있어요. 그래서 시술 직후에 이 정도의 붉은기가 있고요. 바늘이 들어가면서 진피까지 지금 엑소좀이 침투할 수 있게 길을 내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엑소좀은 총 5cc예요. 그래서 시술을 할 때 이렇게 실펌 X로 얼굴 전체에 홀을 내놓고 나서 LDM을 같이 받기 때문에 2cc를 실펌 X를 한 직후에 도포를 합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LDM이라는 이 초음파 장비를 이용해서 엑소좀 시술을 마무리를 할 건데요. 아까 실펌X를 통해서 진피까지 길을 내놓았잖아요. 엑소좀 5cc 중에 3cc는 이제 LDM이라는 이 초음파 관리 장비를 통해서 진피까지 효과적으로 침투를 시킬 건데요. 세 가지의 주파를 이용해서 각각 피부의 다른 깊이에 도달을 해서 에너지를 전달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피부를 빠르게 진동을 시키고 좀 마사지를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약물 침투 모드를 특히 선택을 해서 엑소좀을 진피까지 꾹꾹 눌러서 전달될 수 있도록 시술을 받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LDM은 이 무통 스킨부스터 시술의 연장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실제로도 시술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의 차이도 꽤 있는 편이라서 저는 꼭 시간을 내서라도 LDM을 꼭 받는 편입니다. 네, 오늘은 마취 없이 엑소좀 스킨부스터 맞아보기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역시 셀프 시술로 해봤고 기존에 받았던 무통 리쥬란이랑 비교했을 때 지금 보시면은 멍이나 붓기가 거의 없죠. 그리고 붉은기도 거의 없어요. 그래서 다음 날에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고 내일 중요한 일이 있다거나 출근을 하시는데도 전혀 무리 없이 부담 없이 받을 수 있는 시술입니다. 이 엑소좀은 개인차가 있지만 시술 후에 1, 2주 내에 달라지는 변화를 체감하실 수 있고 만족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꼭 한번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